에스비에스가 선택한 대성주택 채널입니다. 팔 년간 고객 만족도 일 위 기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오늘의 부동산 매물 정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기동 대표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부천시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모델하우스 영상이에요. 영상 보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꼭 눌러주세요. 신중동 역세권 한개동 십일 층 총 이십구 세대 아파트 건물입니다. 구조는 방 셋, 욕실 둘, 발코니 둘, 팬트리룸 하나, 테라스 일의 구성입니다. 분양평형 삼십육 평, 실평수 이십구 평입니다. 삼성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 거실 앞 테라스 보여드릴게요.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프라이빗 테라스입니다. 이 정도 규모면 단독주택 앞마당 부럽지 않겠어요. 거실 폭 사이즈는 무려 사 미터 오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소파홀도 대형 사이즈 오 미터 나오고요. 아트월은 삼 미터 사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동선이 편리한 초대형 디귿자 주방입니다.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. 상부장 수납 공간도 알찬 구성이에요. 주방 창문이 있어서 환기 걱정 없어요. 첫 번째 방도 무려 이 점 구, 이 점 팔 미터 나와요. 세탁실 겸 메인 발코니입니다. 경동나비 일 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.
안방은 삼 점 사, 삼 점 이 미터 나옵니다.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. 깔끔하고 널찍한 부부 욕실입니다. 세 번째 방도 웬만한 안방 크기예요. 이 점 구, 이 점 구 미터 나오네요. 실속 있는 두 번째 발코니입니다. 호텔처럼 고급스럽고 널찍한 메인 욕실입니다. 젠다이 선반 기본 시공했고요. 샤워부스도 설치해서 욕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대성주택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매물번호 확인 후 꼭 연락주세요.